하늘 부모님, 사랑하는 천진 참부모님, 참 자녀의 날과 천주 통일국 개천일 승리를 진심으로 경하드리옵나이다. 사랑하는 부모님, 거짓된 부모로 점철돼 나온 인류 역사는 지금도 거짓된 자녀들끼리 분쟁하고 싸우고 피 터지는 그런 투쟁의 역사임을 저희는 바라보게 되옵나이다. 참된 부모가 나와야지만이, 그로 말미암아 참된 자녀가 태어나야지만이 이 세상이 하늘 부모님을 중심 삼은 정말 한 나라의 이 지상 천국의 생활이 도래할 수 있다는 것을 저희는 알게 되옵나이다. 그러니 저희는 정말 복된 사람들입니다. 정말 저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가정의 붕괴가 이어져 가고 있는 이러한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진리의 말씀을 통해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가 부모를 모시는 절대 변하지 않는 당연한 이 진리를 우리는 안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부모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광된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자녀의 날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참된 자녀가 되어서 부모님과 같이 영광된 자리에 갈 수 있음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사랑하는 부모님, 이제 자녀의 날을 맞이해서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내 자녀에게 때로는 내 가슴을 속썩이기도 하고 또 내 마음을 조금은 아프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을지언정 그래도 그냥 그대가 있어줌에, 내 자녀가 있어줌에 감사함을 느끼는 우리 자녀의 날 맞이하게 부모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꼭 우리 자녀들에게 사랑한다, 사랑한다, 정말 고맙고 사랑한다 라고 말 한마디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부모 될 수 있도록 부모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참부모님을 닮아가는 그 노력들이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우리 가정에 임한다는 것을 알고 말씀을 그저 듣는 귀로 흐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지고 그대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라도 실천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축복 가정들 될 수 있도록 부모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모든 말씀을 축복 중심가정 장익창 이름으로 보고하고 축원하여 싸움나이다. 아주.